대단히 감사합니다. 본격 저가형 C급 방송 상계동만수르TV 정치하고앉아있네 총선특집 사전투표 개표조작 논란. 총선이 끝나고 나서 각종 조작론들이 유튜브판에서 벌어졌죠. 이른바 보수 유튜버라는 인간들 중심으로 퍼진 건데 무궁무진한 수법으로 장사를 해먹고 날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은 하지만 걔들 조회수는 부러워요. <laughs> 어떻게 하고 한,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선거 끝나고 바로는 뭐 투표함이 어쩌고 공인이 어쩌고 뭐 이런 고전적인 스토리부터 비례는 뭐 거의 일 대일인데 왜 지역구는 이렇게 차이가 나냐 뭐 이런 헛소리 하는 것도 봤어요. 이건 뭐 <clears throat> 이건 뭐 소선거구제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저급한 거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초반에 사정없이 까이니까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사전투표 개표조작. 요거로 장사를 잘하고 있죠. 그 중에 공병호 아저씨. 어? 아니 이분은 멀쩡한 분 아니었나? 이분이 완전 꽂히셨는지 장사를 제대로 하시더라고요. 엄청 부지런하세요. 하루에도 몇 개씩 올라와요, 영상이. 데이터는 거짓말을 안 한다. 통계가 이상하다. 이건 통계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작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전개를 하시더만, 문제 이게 완전 막무가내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증거가 데이터에 있답시고 엑셀을 들대요. 이 바실리아 티비라는 채널에 조슈아? 이런 선수가 엑셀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걸 근거로 이제 사전투표 개표 결과를 조작했다는 식으로 주장을 처음에 한 거죠. 이걸 유파, 우파 유튜버들한테 다 메일로 돌렸다는데 이걸 공병호 티비가 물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커지면서 온 거예요. 이 채널도 지금 구독자 수 엄청 늘었습니다. 부러워요. 이 엑셀 나와 다운받아서 봤는데 이게 선관위 데이터를 다 긁어서 합계를 쳐갖고 뭘 더했다 뺐다 나눴다 뭐 엄청 해놓은 거거든요. 이 선수가 엄청난 노가다를 했더라고요. 엑셀이 완전 인해전술이에요. 선거구별로 이걸 다 세이브했으니까 시트만 해도 이백오십 장이 넘죠. 바실리아가 아니라 엑셀리아가 더 어울리는데 이름이. 엑셀 쪽 많은 내가 봐도 질리는데 컴퓨터 엑셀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완전 질려서 믿을 수도 있겠더라고. 웬 뭐 주님께서 힘을 주셔서 엑셀을 했다는 식으로도 얘기하던데 이걸 진짜 손으로 데이터 다 긁어서 엑셀질 한 거면 진짜 그 체력과 정신력은 인정합니다. 박수. 아무튼 이 엑셀을 가지고서 데이터는 거짓말을 안 한다, 통계가 이상하다, 뭐 이건 통계가 아니다, 이게 이러니까 이게 조작된 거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내가 보기에 안 이상하던데 <laughs> 뭐 각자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관점의 문제인가. <laughs> 아무튼 이거를 전제로 찍어놓고서 개표 조작은 무조건 한 거다라고 전제를 해놓고 근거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걸 바실리아랑 공병호 아저씨가 콜라보로 해먹고 있습니다. 같이 방송도 찍어요. 어? 장사를 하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선거 개표 조작 음모론의 리더격이죠. 어? 조작은 무조건 한 거고 근거는 저 거대 엑셀이고 이걸 어떻게 했냐는 거를 가지고서 계속 시나리오를 추가하고 바꿔가면서 장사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개표기에 무슨 프로그램을 바꿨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큐알 코드가 뭐 어쩌네 하다가 이제는 이제 통신 장비를 중국 화웨이 거를 써갖고 선거 데이터가 전송되는 중에 해킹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조작을 해서 선관위에 입력을 한다라는 이런 시나리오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조회수는 부러워요. 바실리아랑 공병호 말고도 여러 군데 있는데 대체 얘네들이 왜 이러나? 뭐 뻔하죠, 본질은. 이건 그냥 돈 때문인 거예요. 선거하기 전에는 뭐 장사 잘했죠. 여론조사가 조작이라느니 뭐 이런 것부터 해서 각종 막말 쇼를 하고 뭐 등등등. 뭐 슈퍼챗도 받고 후원도 받고 좋았잖아. 근데 일단 선거가 끝나고 폭망으로 졌단 말이죠. 핑크당의 패배에 실망한 채널 시청자들을 잡아둘 동력이 없는 거야 지금. 그럴 때 이제 이런 걸로 땡겨줘야 유지가 되겠죠. 사실 이게 선거 끝나고 두 달 정도 지나면 나오는 그 상세 투표율 분석 자료 같은 거 있을 거예요. 그거 연령대별 투표율 이런 거 나오는 거. 이런 거 나오면 끝날 이슈예요. 그때까지는 신나게 팔아먹을 수 있는 거죠. 뭐 그걸 알고 그러는지 모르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아, 공병호 박사 정도면은 이걸 모르지 않을 것 같은데 희한해요. 뭐 먹고 살라고 경제활동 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고, 진짜 신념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도 볼 수 있기도 한데 갈수록 좀 심한 것 같아. 적당히들 하셔라. <laughs> 뭐 좀 희망차고 미래지향적인 다른 좋은 주제들 없네 말이지. 그럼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은 뭐냐? 이 선거 결과가 도저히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질 수는 없는 거거든. 머릿속에 뭔가 고정적인 수치가 박혀 있어요. 아무리 핑크당이 망했어도 최소한 반반 언저리여야 될 텐데 뭐 이런 거. 근데 저런 엑셀을 보면은 조작이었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죠. 거기서부터 이제 조작 방법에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뭐 믿고 싶은 걸 믿게 되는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럼 정치권은 입장이 어떠냐? 민주당은 아예 무대응 수준이죠. 뭐 오거돈 사건 이런 것 때문에 바쁘기도 할 거고. 핑크당이 의외로 현명하게 이 떡밥을 안 물고 있습니다. 민경욱 같은 선수들이 막 별 희한한 쇼를 하고 그러는데 옛날 같은 몇 명이라도 들러붙었을 텐데 안 그러죠. 이거 뭐 프레임 잘못 말려가지고 들러붙었다가 진짜 아닌 걸로 나오면 이건 뭐 회복불능의 개망이니까 무시하는 게 현명한 거죠. 이 와중에 이준석이가 유튜버들하고 잘 싸우고 있더라고요. 만수르왕 같은 상계동 주민이죠. 선거구는 다른데. 아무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조작 논란 나오면 정계 은퇴하겠다고 손모가지도 걸었더만요. 계속 그런 모드로 가야 됩니다. 나도 뭐 같이 걸어줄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걸어주고는 싶은데 뭐 마땅히 걸 게 없어요.
내가 이준석이 편을 들어주는 날이 올지는 몰랐는데 어, 아무튼 화이팅이다. 이거 관련해서 진짜 얘네들이 무슨 소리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바실리아tv, 뭐 공병호tv 여기에 나온 것 좀 보시면 돼요. 바실리아는 좀 어렵고 공병호티비가 아주 친절하게 잘 설명해줍니다. 역시 강의 같은 거 많이 하신 박사님이 다르긴 달라요. <laughs> 보고 있으면 좀 괴롭긴 한데 그래도 궁금하면 한 번씩 보세요. 물론 이런 소리들을 친절하게 반박해주는 방송도 있습니다. 헬마우스TV 여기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하고 싶은 소리가 대충 여기 다 있더라고요. 헬마우스 형님 감사합니다. 구독자 이백 명짜리 주제에 또 <laughs> 거대 채널들을 추천해주고 앉아있네요. 그럼 이런 꼴을 안 보고 살고 싶으면 어찌해야 될까? 사실 득표율로 보면은 핑크당이 그렇게 엄청나게 폭망한 건 아니에요. 득표율 차이하고 의석수 비율 차이가 커서 그렇게 된 거지. 지역구 득표율로 보면은 파란당이랑 핑크당이랑 사십구 대 사십일이거든. 근데 이 차리에 비해서 이제 의석수는 백육십삼 대 팔십사. 어? 더블이 났으니까 엄청 짜증 나겠죠. 만약에 지역구 없이 비례 백 퍼센트였으면 이 정도는 원, 이 정도 one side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희한한 음모론이 먹히는 겁니다. 이 공허한 마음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뭐 백 퍼센트 비례로 바뀐다고 해서 선거 끝나고 개표조작 논란 뭐 이런 걸로 장사하는 인간들이 아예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아무래도 사람들 호응도가 떨어지겠죠. 선거 득표율 뭐 구조상 뭐 이런 one side, 응? 결과는 안 나올 테니까. 장사가 잘 안 되면 뭐 이런 희한한 소리 하는 사람들도 점차 없어질 거고, 뭐 이런 게 시장 경제 원리 아니겠어요? <laughs> 핑크당이 이제 지역구 중심 소선거구제로 수십 년간 득보다가 이걸로 크게 한번 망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어떻게 선거제 개혁을 제대로 하는지 한번 관심 있게 봐야겠죠. 이순신 프로젝트에서 줄창 주장하는 게 이거죠. 개저씨 이비에스 내각제와 선거제 편을 한번 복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이십일 대 국회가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죠. 정치하고앉아있네 총선 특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